이곳이 어딜까요? 물소리만으로는 지리산이나 설악산 계곡 같지만 실은 방오재로 들어오는 다리 밑입니다. 여러 차례 일기에 이런 얘기를 쓰기도 하고 동영상을 올릴 적에 말도 했습니다만 방오재 바로 앞에 이 계곡에 물이 마른 적이 없습니다. 몇 달씩 심한 가뭄이 계속돼도 이곳에는 물이 늘 흐르고 있습니다. 십여 년 전 청평에서 청평 그 골짜기를 떠나기로 마음먹고 수자타와 둘이 새로 살 곳을 찾아다닐 적에 세웠던 조건 중에 하나가 가능한 인가에서 멀리 떨어져 있고 주변에 계곡물이 휘감아 돌면 좋겠다 그랬는데 딱 그 조건에 맞는 곳이 여기 있습니다. 물론 살면서 보니 계곡이라 너무 습한 게 좀 문제이긴 합니다. 그래서 가습기를 거의 매일 돌리고 있고 또 잡초와의 전쟁을 일 년에 여러, 매년 여러 차례 치러야 하지만 그 정도야 살면서 다 겪어야 되는 일들이고, 그래도 도심에서 그 스모그의, 스모그와 소음과 이 모든 것에 힘들어하는 것보다는 잡초와 싸우고 습기 때문에 겪는 어려움 정도는 실은 아무것도 아니죠. 제가 물론 즐거운 날도 있지만 가끔 힘들고 그럴 적이면 이 계곡 물소리 들으며 마음을 정리합니다. 마음을 편하게 가지게 됩니다. 거듭 말합니다만 참선이나 명상이 이렇게 힘들게 앉아가지고 머릿속에 온갖 망상이 오가면서도 집중하고 있는 척하는 것이 되겠습니까? 저는 가끔 이 물소리를 들으면서 물소리 명상을 해봅니다. 자, 마칩니다.